여러분들, 뽕숭아학당은 여러분의 그 복지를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건강. 자, 오늘 여기가 온 곳은 대한민국 최고의 어, 한의사 선생님 왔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아이고 선생님, 예, 아이고,
방송에서 엄청 많이 뵀어.
그러니까요.
아이고,
너무 유명인사시죠.
아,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십니까.
야, 이쪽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아, 아, 예, 그래요. 예.
예.
손바닥이 엄.
오.
그치.
우와.
아, 앉아, 앉아, 앉아.
자, 아, 이 어떻게 좀 티비에서 자주 응원해 주셨? 아, 그러네.
아, 이들 인기는 어,
봐주셨으면 좋겠는데, 예, 딱 이 혈색이나 뭐 딱 봤을 때,
나는 근데 메이크업 할 수 없는 혈색이 있어. 어? 아, 그래서 자, 영웅 씨, 혀 보세요. 자, 이분은 건강은 괜찮은데 피로가 겹겹이 쌓여.
어허,
혀는 깨끗한.
아.
그러니까 기계가 고장 난 건 아닌데 세차가 필요하다.
아하.
그래서 필요한 거야.
아.
필요하다.
예, 고장 난 건 아니야. 녹이 쓴 거야.
아,
녹을 제거하고 샤워를 하면 돼요. 음. 자, 자, 그다음 여기.
오, 이천 원입니다.
우와, 이럴 수가. 이분은 뭐가 필요해? 허리를 튼튼하게 해요. 자기가 중심부가 좀 좋아질 필요가 있어요.
이게 한의학에서도 다를 수 있어요, 여러분. 그 부분이라는 거는 이제 골반 쪽이죠.
네. 네. 골반 쪽하고 단전 쪽.
골반 쪽, 단전 쪽.
네, 그쪽 말고는 너무나 좋은 상태로 근육 피로가 좀 많아.
근육 피로가 많다.
여기 좀 근육을 좀 풀어줘요. 그러니까 근육이 좋을 거야.
어, 근데 제가 알기로는 뭐 귀, 이거 집에서도 할 수 있는 거죠?
네, 양쪽. 어, 네. 아픈 사람은 화병이 있는 거야.
아, 어, 저 화병이
양쪽 다.
어, 저는 괜찮아요.
있네. 어.
이거 안 와. 누가 화병이 많은 거야?
엄마가.
엄마가
여기 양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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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쪽.
정훈이 형, 정훈이 형.
자, 그 다음에 또 재밌는 게.
어, 이거 좋다.
야, 이거 너무 잘
이거 좋다.
어, 어, 어,
이거 좋다, 이거.
이거 대신에 여기 귀가 부어서 오는 거 아니에요, 다른 사람?
어. 아, 그 좋은 지적인데 귀가 부은 게 아니라 귀에 열이 나거든요. 그 열이 나면서 얼굴 붓기가 빠져.
어, 열이 나요.
네.
붓기가 아니라.
어, 어. 붓기가 아니에요. 제가 이제 음. 자, 시작할게요. 지금 오른쪽은 가지도 않았어요.
어. 어, 맞아요.
그래서 턱관절, 뒷목, 어깨가 근데
아니, 참으면 안 돼. 아픔이가 지금 혀 검진에서는
이 총체적 난국인데.
총체적인 것 같은데.
그럼 건강한 거야. 자, 한번 가볼게요.
자, 눌러볼게요.
자, 영웅이도 좀 피로감이 좀 쌓였는데.
어, 진짜.
아! 어, 선생님.
어, 어, 뭐야.
어, 선생님. 어디야? 거기 어디야?
어깨, 어깨, 어깨.
어깨.
어깨하고 등 쪽이에요. 어, 거기가 앗한데.
여기만 세게 누르신 거 아니죠?
어, 자, 자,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맞. 어, 어, 맞.
그렇지.
어, 맞. 여기가 아픈데? 똑같아요.
어, 자기가 세게 누른 거 아니잖아.
저 어깨가 안 좋거든요.
그래.
어, 어깨 쪽이 안.
예, 그래서 그다음에 여기, 여기, 여기 이어지는 목으로.
아, 아파. 와, 아. 와, 맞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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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줘야지.
아, 어깨랑 목이 네.
어, 진짜 아파.
어, 이건 내가 확 풀어줄 수 있지. 어, 여기, 여기, 여기.
어, 이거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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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은 아니고 안면 피로가 좀 있는 거야.
안면 피로.
그게 쉽진 않다. 근데 확실히 어깨 뒷목은 본인이 알 거다.
네.
곰 두 마리가 어깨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연결선상이 피곤하다.
어깨랑 목이랑도 지금.
어! 여기.
거기 어디예요?
심장이 예민해.
심장이요.
심장?
어, 거기가 그러니까 여기는 어떤 사람이냐 어. 그렇게 보면 돼. 근데 그거는 원래 이건 좀 타고나게 그렇게 태어났어요.
음.
그러니까 본인은 불편하면 가슴에서 식도라든가 어, 가슴이 좀 뻐근한 가슴이 있는 자리. 아! 네, 대기만 해도 아프죠.
예.
그러니까 가슴 쪽의 기능이 좀 약하다.
아, 뒤쪽.
가슴하고 어깨 뒷목이다. 그 외에는 괜찮다.
어.
네.
그리고 스트레스는 괜찮은데 요런 대로 변화가 많아.
왜 그게 알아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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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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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여기, 여기, 여기.
근데 요게 어깨 뒷목 가슴 요 연장선상이 다 좀 같이 좀 그렇게.
아. 여러분 지금 다 본인들이 지금 생활 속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다 가르쳐 줄 거예요. 왜냐면
그 느낌이 와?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톡 하는 느낌이 와?
예, 예, 예.
잠깐만.
뇌에는 다 하면 안 되지.
네, 여기 봐봐요. 아, 신기하다. 안 아파하네.
너무너무. 근데 아!
소리 내야 돼. 소리 내야 돼. 이제, 이제 괜찮아.
라스트 라스트.
아.
어느새 이거 다 놓으셨어요? 언제? 아니 언제 이렇게 뻥?
언제 나
잠깐만.
트위스트 춤을 춥시다.
잠깐만. 아!
가벼워?
움직여봐. 물고기 같이 생겼던 물고기 어가 들어가는 자리에 가운.
아, 여기 아프다. 누르.
아프면 여러분들이 목소리를 많이 써서 피곤하신 것도 있어요.
어우, 진짜 영탁 허리점.
자, 영탁 허리점 되겠습니다.
어딥니까?
우와.
자, 봄씨 여기 여기 만져봐.
우와.
에이, 왜 그래?
에이.
에이! 에이! 나 못 먹겠다.
팔에 뻐근한 게
민호야! 그게 무슨 말이야?
아니, 민호 씨가 정확하게 알아.
아니, 얘 괜찮아졌어.
내가
어, 괜찮나 보다.
어, 어, 좀, 좀, 어, 조금 나아졌어요.
좀 낮았어?
괜찮나 보다. 그러니까 백으로 따지면 어, 어 바로 여기 박영탁 바로 누워.
써서 맞으면 좀 좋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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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까 어떻게 하시죠? 옛날 시대에.
이제 저기는 이제 십오 분 동안 저렇게 예, 예, 하고 이제 도움이 돼요.
예. 이제 요쪽에 해놓고 이제는
너무너무 좋은 체조.
네.
아, 자, 절대 별로 안 시원합니다.
아,
자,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합장을 하세요. 어.
뽑을 때 느낌 나요?
자, 이제 합장을 하시고요. 합장을 하시고. 어, 손, 손, 되게 하고 싶은.
아, 내가 여기 꽂아놓고 이거 돌리다가 이게 어깨에 부딪혀가지고 엄청 아파.
자, 여, 여기도 되게 하고 싶은 거지.
팔쪽만 좀 뽑아주시네요.
아니, 아니.
자, 비염, 비염.
자, 다시 합니다. 손에 침이 없으니까 합장을 하시고 최대한 제껴요. 그리고 최대한
어.
완전 시원합니다.
와, 이게 말이 안 돼.
네, 완전 시원합니다. 이걸 매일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가슴, 등 전체가 다 풀어지고, 오, 이거는 뭐 완전 꿀팁인데.
이건 완전 좋습니다.
어디가 안 좋다고 그랬죠, 영웅이? 안면 근육도 좀 안 좋고.
자, 앉아보세요. 일단 앞 목은 여기죠.
뭐, 여기요, 여기.
아, 그렇죠?
예.
자, 목이 안 좋으면 목에 붙이면 돼요. 자,
지금 그냥 목이 아프니까 목 뒤를 그냥.
이건 뭐 다 아는 거죠.
예, 예.
자, 여기 자리 되겠습니다. 아!
어머니, 아이,
선생님이.
그러면 요 자리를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오. 아, 선생님. 아, 아, 선생님.
있어요?
네?
그 귀에서 목이 원격으로.
목을 담당하는 쪽을 또 여기 눌러주면 따따따.
어, 네. 최상승 효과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최상승 효과.
네.
따따따블.
우와.
와.
훨씬 시원하지?
원래 제가 이게 잘 안 돌아가고.
어. <laughs>
아까 그냥 이거 할 때도 안 돌아가는데.
아까 아까 거기.
확인해 봅시다. 아까 확인해 봅시다.